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장점을 찾아주는 남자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이규호의 유명인 사주 분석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나 혼자 산다에 출연한 배우 남윤수씨의 사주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윤수씨는 올해 25살이에요. 젊은 핸섬한 남자고 젊은 사람들한테 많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남윤수씨가 백상예술대상에서 드라마 부분 신인상을 수상을 했고요. 그러니까 지금 요즘에 뜨고 있는 그 젊은 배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 혼자 산다라는 그 프로그램을 보면 이 나 혼자 산다도 그렇고 미운 우리 새끼도 그렇고 그 결혼하지 않고 혼자 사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의 이제 모습을 촬영하는 그런 내용이 많이 있는데요. 뭐 미운 우리 새끼 같은 경우는 노총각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런데 남윤수씨는 올해 25살이고 젊은 남자가 자취하는 그런 모습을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사주를 이렇게 보면서 남윤수씨의 뭐 이성운이 어떠냐, 앞으로 여자를 언제 만나겠느냐, 뭐 이런 것도 이제 분석을 하겠지만, 이분이 어떤 특징을 갖고 있고, 그리고 TV에서는 나 혼자 산다라는 그런 프로그램에서 혼자 사는 모습이 나오는데, 우리가 사주를 볼 때 혼자 살만한 사주가 있냐, 그러니까 혼자서도 잘 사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꼭 자기 배우자가 있어야 사는 사람이 있고, 그래서 막 혼자서 계속 사는 사람들도 있는 반면에 계속 이혼하면서도 다시 계속 여자를 만나서 재혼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렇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을 보면은, 아, 저 사람은 여자 없이는 절대 못 사는 남자야, 뭐 이런 얘기도 하고, 뭐 남자 없이는 절대 못 사는 여자야, 뭐 이런 얘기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오늘 남윤수씨의 사주를 보면서 과연 혼자 살기에 적합한 사주라는 게 있느냐, 여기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나 혼자 산다에는 남윤수씨가 혼자서도 자취생활을 아주 잘하는 것으로 나오고 현재 9개월 차라 그래요. 혼자 자취생활을 한 게. 지금 보면은 대부분 25살이면 부모님이 해주는 밥 먹고 그러면서 이제 살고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이제 독립을 한다는 거, 젊은 사람들이 독립을 한다는 것은 서양에서 젊은 사람이 독립하는 거하고는 약간 다릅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주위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독립은요, 자기가 벌어놓은 돈 갖고 나가서 그 돈 갖고 집을 구해 갖고 거기서 내가 돈을 벌어서 활동을 해야 그게 진정한 독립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어때요? 일단은 부모님이 오피스텔 하나 딱 마련해 주지요. 그리고 한 달에 뭐 200만 원이면 200만 원 생활비를 딱 줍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독립이라기보다는 그냥 따로 나가서 사는 거죠. 자식이. 대부분이 우리나라에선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정한 독립이라면 젊은 사람이 이제 부모님 곁을 떠나서 밖에 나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벌어놓은 돈이 없으니까 부모 입장에서는 뭐 오피스텔이든 원룸이든 하나 얻어줄 수도 있는데, 그 다음에는 자기가 이제 아르바이트를 해갖고 자기가 먹고 살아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남윤수 씨의 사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정축년 정미월 정사일 이렇게 되어 있고요. 사주가 두 개로만 되어 있죠. 지금 술시라고 한 것은 제가 추정한 것이고, 삼주를 봤을 땐 화기운이 4개 그리고 토기운이 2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비견겁재에 해당하는 화기운이 대단히 강합니다. 비견겁재라는 것은 그 사람의 자존심, 고집 이런 걸 나타내요. 따라서 남윤수 씨는 일반적인 직장생활은 잘 안 맞습니다. 이렇게 비견겁재가 강한 사람들이 조직생활에는 잘 안 맞는다고 볼 수 있고요. 배우라든가 모델이라든가 이런 것도 전문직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 이런 게 낫다고 봐야죠. 내 이름 석자를 알려야 되는 직업, 이런 쪽이 괜찮고, 그 사람이 좀 우수할 경우에는 비견겁재 강한 사람들이 성공하는 경우 많습니다. 내가 비견겁재가 강하다, 그 얘기는 내 고집이 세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누가 성공했다 그러면 어차피 성공한 사람은 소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0명이 있으면 1명 정도, 그 정도만 우리가 성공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면 비견겁재 강한 사람들이 자기 고집대로 꾸준히 밀고 나가다가 성공하는 경우도 있겠죠. 그런 사람들이 이제 그 자기 고집대로 밀고 나가서 성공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딱 봤을 때 그 비견겁재가 강한 사람들이 많다 이렇게 봐야죠. 그리고 남윤수 씨는 화기운이 강하거든요. 화기운이라는 것은 뜨거운 열정을 나타냅니다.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 뜨거운 열정을 느끼고, 그리고 열정을 느낀다는 얘기는 내가 하는 일에 푹 빠질 수 있다 이렇게 봐야죠. 그리고 여기에 식신상관운도 월지 포함해서 두 개나 있습니다. 식신상관운이라는 것은 여러 가지 재능을 나타내요. 그래서 남윤수 씨가 그 신인상도 수상하고, 그리고 배우와 모델로서 요즘에 계속 뜨고 있는 이유가, 물론 신체적인 조건도 좋지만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한 열정도 뛰어나고, 그래서 꾸준히 노력을 하니까 지금 인기를 얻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남윤수 씨가 지금 혼자 살고 있는데 혼자 살기에 적합한 사주인지 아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주를 봤을 때에는요, 일단 이성운은 그다지 좋다고 보기가 어렵습니다. 여기에서 여자를 나타내는 것이 재성운이거든요. 근데 이 사주에는 재성운이 없어요.
재성운이 없다는 얘기는 내가 여자운이 좀 약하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만약에 내가 재성운이 많다, 그 얘기는 여자에 대한 열망이 강하다는 얘기고, 그런 사람들은 자기 혼자 살기에는 좀 어렵다고 봐야죠. 그래서 적당한 나이가 됐을 때 반드시 결혼을 해서 같이 살아야 된다고 보는데요. 내가 여자운이 없다, 그 얘기는 다른 사람에 비해서는 여자에 대한 생각, 열망 이런 게 좀 적다고 봐야 되거든요. 이런 사람들은 혼자 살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인성운이 없단 말이에요. 어머니를 나타내는 인성운이 없습니다. 인성운이라는 것이 나를 생해주는 거니까 어머니처럼 나를 이렇게 돌봐주는 사람, 이런 사람이 3주 안에는 없단 말이에요. 이런 사람일수록 독립적인 사람이 많죠. 그래서 인성운이 내가 만약에 강하다면 다른 사람들도 이렇게 막 돌봐주고 그런 뭐 육영이라든가 교육이라든가 이런 쪽 분야에도 괜찮다고 봐야 되고, 그리고 자식을 낳더라도 그 자식을 잘 케어해 줄 수 있고 그런 따뜻한 인정이 느껴지는 그런 어머니의 마음 같은 그런 것이 인성운인데, 지금 남윤수 씨 같은 경우에는 인성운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혼자 살기에도 독립해서 살기에도 더 유리한 사주라고 봐야죠. 그래서 이 사주는 자취생활을 지금 하고 있다고 하는데 혼자 살기에 유리한 사주라고 볼 수 있고요. 그러면 나중에 이제 결혼을 했을 때 그때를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결혼을 할 때에는요, 남자가 관성운이 있어야 돼요. 이 관성운이라는 것이 가정적인 걸 나타내거든요. 그래서 관성운이 없는 사람들이 좀 독립적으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경우가 많고, 그리고 관성운이 있는 사람들이 이제 집에 좀 얽매여 갖고 가정에 얽매여서 그 친구들을 만나더라도 좀 일찍 들어오고, 그리고 가정에 신경을 많이 쓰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도 남자분 사주를 딱 봤을 때 관성운이 없다 그랬을 때에는 그것은 좀 마이너스 점수를 줄 수밖에 없다고 봐야 돼요. 그런데 남윤수 씨 입장에서는 관성운이 3주 안에는 없습니다. 자식을 나타내는 관성운이 없어요. 그리고 우리가 결혼을 볼 때에도 꼭 이성운만 보는 게 아니라 자식운도 같이 봐야 되거든요. 그런데 남윤수 씨가 관성운이 없다는 점에서 결혼하는 시기도 잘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요. 일단은 32세 계묘대운, 32세 계묘대운에 결혼을 하든가, 요즘에는 늦게 결혼을 하니까 42세 임인대운, 이때 결혼을 할 수도 있다고 봐요. 40 넘어서. 그런데 30대부터 자식을 나타내는 수기운이 들어옵니다. 이 점에서 봤을 때에는 다행이라고 봐야죠. 자식을 나타내는 운이 30대부터 들어온다는 얘기는 내가 30대에 충분히 결혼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관성운이 없는 사람들이 자유분방한 사람들이 많아요.
남들이 간섭하는 거 아주 싫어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유분방하고 독립적이고 그리고 자기 고집도 세고 이런 사람들이 혼자 살기에는 최고다, 이렇게 봐야죠. 그래서 나 혼자 산다라는 이 프로그램에 출연하고 있지만 남윤수 씨가 얼마든지 혼자 살 수 있는 이 사주 구성을 봤을 때에는 혼자 살아도 얼마든지 생활을 잘할 수 있는 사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화기운하고 토기운이 강한데요. 흘러가는 대운을 보면 이제 목기운, 수기운, 금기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단 말이에요. 대운의 흐름도 좋고 재능도 뛰어난 데다가 그 열정이 아주 넘치는 그런 사주이기 때문에 남윤수 씨가 앞으로 크게 대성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나 혼자 산다에 출연한 남윤수 씨의 사주 분석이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